점점 페이스가 <laughs> 늦어지고 있어요. 이거 먹고 있습니다. 네, 달리기로 보상받자. 안녕하세요, 러너굴입니다. 그곳은요 하남이고요. 제가 하남에 왜 왔냐, 2023년 춘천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오늘 10월 28일이거든요. 춘천마라톤이 29일인데 전날 부모님 댁이 하남이어서 여기가 춘천이랑 가깝잖아요. 여기서 하룻밤 자고 내일 새벽 6시에 춘천으로 출발하기 위해서 하남에 있습니다. 내일 이제 마라톤 대회를 앞두고요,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애플워치. 요번에 기록이 서브 330이 목표거든요. 3시간 30분 안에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해야 되기 때문에 1km당 4분 59초의 페이스로 달려야 서브 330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키 런 어플과 연동을 해서 제가 평균 페이스를 자주자주 체크를 하기 위해서 애플워치를 챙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춘마 티셔츠, 풀코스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배번호를 먼저 달았어요. 저는 최고 기록이 3시간 51분이어가지고 B코스에 기록을 제출해서 B코스에서 달리고, 그 다음에 러닝 벨트도 챙겼는데, 러닝 벨트를 챙긴 이유는 핸드폰을 넣어서 혹시 모를 비상 연락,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당 충전 할 때 쓰이는 이클립스나 아미노 바이탈을 좀 많이 챙기긴 했는데, 러닝 전에 먹을 거 그리고 러닝 중에 먹을 것들 다 먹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챙겼고요. 거기에 이제 러닝 벨트에 이걸 넣으려고 챙겼습니다. 그리고 러닝 바지 뉴발란스, 그 다음에 제가 러너스 클럽에서 29,000원에 산 우리 와이프가 선물해준 부상방지 전용 마라톤 대회 전용 달리기 신발, 양말. 네, 신발은 여기죠. 네, 또 와이프가 깨알로 도와줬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 장모님께서 사주신 신발인데 제 발에 딱 맞는 안정적인 발목을 잡아주는 아주 좋은 러닝화입니다. 발볼이 좀 넓은 게 특징이고요. 미즈노 신발입니다. 웨이브 라이드 27 요거 챙겼고요. 그리고 요건 우비입니다. 우비를 왜 챙겼냐? 마라톤 당일에는 춥잖아요. 특히 10월 11일 열리는 마라톤은 추운데 그렇다고 해서 바람막이를 입고 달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42.195를 뛰면 엄청 더워지거든요. 바람막이가 필요 없어져요. 근데 바람막이 비싼 거 막 이런 거 입고 달리면 버릴 수도 없고 이게 애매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이소에서 1,000원에 산 이런 우비를 입고 뛰다가 더워지면 그냥 버리는 겁니다. 그럼 대회 운영팀에서 그냥 수거해요. 이거는 이미 암묵적으로 협의가 돼 있는 내용이어서 우비를 입고 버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저기 자원봉사자가 치우는 걸로 다 암묵적으로 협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건 이제 테이핑인데 혹시 모를 좀 불편한 곳에 테이핑을 해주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간 달리기를 하면 젖꼭지에서 피를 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젖꼭지에 이걸 좀 붙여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달리기 전에 저희 아침 식사 인절미. 자, 인절미를 산 이유는요, 그 예전에 바야흐로 손기정 그 마라손 선수가 이제 보스턴 1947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이제 꼬꼬무 이런 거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손기정 선수가 베를린 올림픽이었나요? 거기서 일본 국기를 달고 우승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그들은 자랑스러운 한국인이었죠. 그래서 그 시상식에 올라갔을 때 이제 고개를 숙이고 국기를 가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1등이 손기정이었고 3등 동메달리스트가 남승용 선수였습니다. 이 남승용 선수는 매회 매번 마라톤 대회 이런 당일날 인절미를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인절미를 먹지 않고 주먹밥을 먹은 날에는 어김없이 배탈이 났다고 하는데요. 그게 생각나서 저도 아침에 얼마나 좋으면 인절미를 그렇게 먹고 뛰었나, 베를린 마라톤에서 동메달 딴 선수가. 그래서 준비했고, 목 막히지 않게 이 칸탄타 콜드 브루도 광고 아닙니다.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고, 이 인절미 같은 경우는 제가 존경하는 울트라 마라토너 심재덕 선수도 인절미를 주로 훈련 때 그리고 대회 때 드십니다. 아침 식사로. 그렇기 때문에 인절미의 효능을 한번 제대로 느껴보고자 한번 먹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라톤 물품 보관 백입니다. 요 물품들을 다 넣어서 이제 물품 보관 백에 넣어서 이제 현장에서 물품 보관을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그런 백입니다. 저는 지금 시간이 9시, 저녁 9시 45분이거든요. 전 이제 양치를 하고 잘 예정이고요. 내일 아주 고맙게도 저희 아버님께서 저를 수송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이랑 같이 내일 이동하는 모습부터 해가지고 달리는 모습 이렇게 잘 담아서 춘천 마라톤의 그런 단풍과 제가 서브 330을 달성할 수 있을지, 그리고 달리고 나서 그 힘듦, 달리고 나서 춘천에서는 아마 점심 식사를 안 먹을 것 같고, 가평, 청평 이쪽에 제 지인이 좀 가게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또 먹방하는 모습까지 좀 이렇게 담아서 마라톤의 그런 전중후 현장감을 잘 담아서 우리 러너굴 구독자 여러분들께, 비구독자 여러분들도 물론 포함해서요, 또 러닝을 사랑하시고 마라톤에 관심 있으신 여러분들께 춘천 마라톤 대회의 그런 모습을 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양치하고 자러 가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러너굴입니다. 아우, 차에서 잠깐 졸았네요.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춘마 안내에서 공식적으로 주차를 여기에 하라고 말해준 베어스 호텔이죠. 춘천 베어스 호텔. 이 아침이 7시 33분인데 차가 어마어마하네요. 여기에 주차를 적당한 빈 곳을 찾아서 한 다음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마라톤 출발 집결지로. 여기 단풍이 보이네요. 은행나무나 울긋불긋. 아버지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러너굴 러너와 함께 태워준다고 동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행운이 깃들시고 완주하시기를.
<laughs> 네, 아버지랑 그 주차를 하고 이제 집결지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8시 이전에 주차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승용차로 오시는 분들은. 왜냐면 8시 이후에는 도로가 통제돼서. 그래서 저희는 7시 30분 정도에 도착해서 주차를 완료하고 지금 집결지로 이동 중인 것입니다. 현재 시간 8시인데요. 지금 약간 당황스러운데 애플워치가 지금 배터리가 7%. 어제 충전을 했는데 왜 7%일까요? 평균 페이스를 체크하면서 달리기는 좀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시계로는 페이스 메이커를 따라가든가 중간중간 뭐 핸드폰에서 들리는 음성으로 평균 페이스를 측정하거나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딱 쫓아가나 보다, 촬영하려고. 저게 뭐 가족 응원 대기 장소 뭐 저런 것도 있는데, 몸 푸시는 분들 보이는데 저도 좀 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제 애플워치가 꺼졌어요. 들어보자고요. 페이스가 지금 4분 30초랍니다. 일단 그래도 핸드폰에서 소리가 들려서 다행입니다. 계속 달려볼게요. 2km 뛰었습니다. 4분 30초 페이스. 3km 뛰었고요. 4분 32초 페이스. 4km 뛰었고요. 4분 34초 페이스. 6km 뛰었고요. 4분 32초, 4초 페이스. 7km 4분 34초 페이스요. 네, 8km 뛰었고요. 4분 32초 페이스입니다. 9km 4분 32초 페이스입니다. 10km 뛰었고요. 4분 32초 페이스입니다. 11km 4분 33초 페이스입니다. 12km 4분 32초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네, 13km 4분 33초 페이스, 14km 4분 33초 페이스입니다. 15km 4분 33초 페이스입니다. 16km, 키로당 페이스 4분 33초 동일합니다. 17km 4분 34초 페이스입니다. 18km 뛰었고요. 4분 35초 페이스입니다. 19km 뛰었고요. 4분 35초 페이스입니다. 21km 지났는데 4분 30초 대인데 정확히 못 들었어요. 응원 인파가 많아서 계속 뛰어볼게요. 22km 달렸고요. 4분 37초 페이스입니다. 점점 페이스가 늦어지고 있어요. 이거 먹고 있습니다. 23km 4분 38초 페이스입니다. 24km 지났고요. 4분 38초 페이스입니다. 26km 지나고 있고요. 4분 40초 페이스입니다. 아, 힘드네요. 서브 3 해야죠. 아니, 서브 3가 아니라 서브 330. 27km 4분 41초 페이스입니다. 28km 4분 42초 페이스입니다. 29km 4분 43초 페이스. 31km 달렸고요. 4분 43초 페이스입니다. 320 주자들이 앞에 가고 있는데 따라가기 힘드네요. 330이라도 해보는 걸로 합시다. 32km 4분 44초 페이스. 33km 지나고요. 4분 44초 페이스입니다. 34km 지나고 있고요. 4분 45초 페이스입니다. 자, 7km만, 아니 8km만 힘내보겠습니다. 네, 36km 지점이고요. 4분 47초 페이스입니다. 37km 지점 4분 46초 페이스입니다. 이제 5km 남았거든요. 서브 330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9km 지점이고 4분 51초 페이스. 40km 지점 4분 50초 대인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일단 뛰어볼게요. Last 1km 안 끄고 달려볼게요. 1km는 안 끄고 계속 찍고 출발선까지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1km 남았습니다.
마라톤 TV 화이팅! 화이팅! 마라톤 TV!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신데 제 앞에 있습니다. 인사를 했는데 안 받아주시네요. 아마 last 1km라 힘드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잡히지 않겠습니다. 마라톤 TV 정두식 형님한테 잡히지 않고 제가 이겨보겠습니다. 영광이네요. 여기서 뵐 수 있다니. 3시간 25분에 뛴 것 같고, 그 앞에서 마라톤 TV 정두식 형님도 만나가지고 이제 여기서 메달이랑 기념품이랑 간식 받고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간식이랑 여기 메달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메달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춘천마라톤 2023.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돼 있고, 간식으로 받은 건 이거 뭐지? 이건 풀코스 완주 긴팔 티셔츠인 것 같아요. 아닌가? 이게 뭐지? 일단 이건 나중에 보고, 프로핏 웨이 프로틴 바나나 초코파이, 이걸 한번 까봐야겠습니다. 이건 뭐 프로스펙스 그냥 가방이네요. 실내화 가방 비슷하게 돼 있는 거. 이런 거를 기념품으로 받았습니다. 기념품을 받고 아버지랑 함께 주차한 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록이 3시간 25분 55초로 서브 330을 달성했습니다. 3시간 30분 안에 완주 목표를 성취했고요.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아빠.
어디 저 친구 집에?
예, 친구가 짜장면집 중국집을 저기 가평군 청평면 쪽에 짜장이형 짬뽕 동생 거기를 차려가지고 거기 가서 좀 매상 좀 올려주려고 합니다. 뭐 춘천에서 닭갈비랑 막국수 먹고 가면 좋은데 여기는 이제 포화 상태라서 외곽으로 나가서 친구 얼굴도 볼 겸 점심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따 뵙겠습니다. 오늘 이제 수지랑 지우랑 저희 어머니도 같이 오려고 그랬었는데 결국 저랑 아버지만 이렇게 왔어요. 그 이유는 뭐죠, 아버지?
주차장 차량을 주차하면은 그 뒤로 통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어디 나들이를 인근에 나들이를 못 하겠어요.
그쵸? 애기가 고생해가지고, 애기가 아직 어려서 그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남집이 본인 집이고 저희 집은 안양인데 뭐 하남으로 이렇게 뭐 다시 가긴 할 건데 차가 워낙 많으니까 나들이랑 마라톤 겹쳐서 도로가 꽉 막히면 또 애가 힘들잖아요. 차 안에서 막 두세 시간.
비가 시에는.
그쵸. 그래서 그냥 아버지랑 둘이 갔다 오기로 하고, 지금 우리 수지랑 지우랑 엄마는 하남집에서 산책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우리 지방에 뭐 이렇게 마라톤 대회 갈 때는 숙소를 잡아서 가족들이랑 함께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단풍 은행나무 이런 게 예쁘게 폈네요. 그죠? 중국집입니다. 여기 말도 있고요. 아들 달리기 할 때 적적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배워서 호텔도 로비도 가보고.
로비만 가셨습니까? 화장실도 가셨다면서요?
아유, 그 깨끗한 화장실은 꼭 사용해야죠.
네. 현재 시간은 1시 29분이고요. 가평군 청평면이죠. 거기에 있는 짜장면 짬뽕동생이라는 지인의 가게로 가는데 좀 막히나 봐요. 40km 정도만 가면 되는데 제가 풀코스 뛴 거리네요. 차로 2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저는 3시간 30분 걸렸는데, 아, 이제 좀 정신이 듭니다. 이번 춘천 마라톤은 목표 3시간 30분 이내에 들어왔고요. 5분 일찍 땡겨서 들어왔고, 내년에는 한번 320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6분 정도 땡기면 320이죠. 일단은 320을 지금 훈련하는 것처럼 출퇴근 러닝하고 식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체중을 좀 줄여도 바로 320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430 페이스로 달리다가 후반에 450 페이스로 떨어졌어요. 근데 체중을 좀 감량하고 신발도 카본화를 안 신고 제가 <clears throat> 그냥 훈련 때 신는 데일리 러닝화 미즈노 웨이브 라이더 27이라는 걸 신거든요. 근데 카본화를 뭐 유명한 것들 있잖아요. 나이키의 뭐 알파플라이 이런 거, 1, 2, 베이퍼플라이 뭐 이런 거 신으면 320으로 바로 올라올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내년 동아마라톤에는 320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11월 5일날 JTBC 마라톤이 또 예정돼 있는데, 올해 330이 목표였으니까, 목표를 달성했으니까 그냥 마실 나가듯이 산책 나가듯이 그렇게 뛰거나 좀 뭐 액션캠으로도 여러 모습을 좀 담고, 요번 마라톤에 춘천 마라톤에는 액션캠을 잘 활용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좀 힘들어서 많이 키지도 못했고 이 춘천의 멋진 모습을 좀 담지 못했는데, 그리고 응원하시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못 담았는데, JTBC 마라톤에는 그런 것들도 좀 담고 좀 마라톤을 좀 피크닉처럼 즐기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달려서 달려서 가평군 청평면에서 뵙겠습니다. 차가 많이 막히네요. 지인이 운영하는 중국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름은 짜장이형 짬뽕동생 이렇고요. 들어가서 또 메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만두, 군만두. 군만두 여기 얼마야? 6,000원. 5개 나오고, 블루베리 탕수육. 와. 다음은 짜장면.
네, 짜장이 형 짬뽕 동생에서 형과 동생을 무참히 무찌르고 지금 여기 뒤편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커피도 테이크아웃 할 수 있거든요. 커피도 판매해가지고 여기 엄청 산책하기 좋게 돼 있네요. 물도 있고 저기 뒤는 산이요. 배산임수네. 야, 무릉도원입니다.
<laughs> 이 정도면 무릉도원이면 뭐 온 세상이 무릉도원이지.
아버지의 폭격이 이어지네요. 자, 오늘 여기서 차 한 잔 간단하게 하고 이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아버지 덕분에 서브 330 목표를 달성한 것 같아서 일단 아버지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히려 저도 좋은 경험했습니다.
좋은 경험 하셨다고 합니다.
네, 나도 좋은 경험했죠. 그 많은 러너들 속에서 우승 응원하면서 또 피니시 기다리면서 다리나 아프지 않을까, 관절이 또 이상이 있지 않을까 걱정되고 했는데 무사히 피니시를 해서 완주를 해서 최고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달리기로 보상받자. 보상 확실히 받았고요. 서브 330과 짜장면과 짬뽕 그리고 탕수육 만두로 보상 확실히 받았고 커피까지, 그리고 아버지와의 오붓한 시간까지 보상 확실하게 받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간 6시 7분인데 하남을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7시 20분에 하남 도착으로 뜨네요. 저희가 몇 시에 출발했죠? 한 1시 반? 40분? 이 정도에 출발해서 가평에서 3시 40분에 도착해서 3시 30분 정도에 도착해서 밥 먹고 한 4시 30분 정도에 다시 출발을 했는데 2시간 가까이 지났는데 아직 도착을 못했습니다. 저희 아버지 굉장히 지금 피곤해 하시고요. 여러분, 춘천 마라톤은 굉장히 극심한 정체가 이렇게 진행이 되니 유념하시기 바라면서, 제 생각에는 춘천마라톤 참가를 내년에 하시는 분들은 일요일 날도 숙소를 잡아서 주무시고 다음날 가시는 게, 월요일날 연차 쓰셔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아기 뒤에 태워서 운전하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인내심이 우리 약한 아기들은 장시간 이렇게 차에 타 있으면 아주 자지러질 것 같아요. 다행히도 저희는 그거를 미리 파악을 해서 우리 지우를 데려오지 않아서 천만다행입니다. 아무튼 저희는 마저 꾸역꾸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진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마무리할게요. 안녕.